이거부터 내려서 이렇게 보여주고 딱 이렇게
그러면 이거 해, 아니, 다 하나씩 할 때면 다 펼쳐봐요. 아니면 다 까고 하나씩 펼쳐봐요.
다 하나씩 다 하는 거야.
아, 하나씩.
응. 그냥 해.
<laughs> 자신이 없는데.
잠깐만.
네. 그냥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다 해요. 다 이렇게 했거든요.
이거 저 뒤에다 넣어. 근데 자, 이거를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지.
응? 네.
얘만 볼 거지.
네.
그러면 저기 안에 넣는 게 더 낫지. 네, 하다 보면
역시 언박싱을 많이 해본 전문가의.
응?
어?
아, 저거.
아, 난 여기 더 있다. 더 있다.
여기 더 있어요.
어, 그지 아직 없어요.
이거 보통 그냥 이렇게 착착착착 딱 턴데?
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냥 착착착.
떠놓을까? 아, 그래, 그거 진짜 멋있어.
그리고 이것도 원래 초코가 따야 돼.
맞아요.
어.
근데 처음이라.
응.
네, 저 초보입니다. 언박싱 뭐 이렇게 해봤어요.
그래서 탕평 정책을 하는 거야. 해서 이거 저기 기부할 때 중복 안 되게.
아,
그것도 나, 그것도 방법이네.
응, 응.
좋다. 탕평정국인가요?
아니요. 정국이는 나빠요.
네?
날 미장시켰으니까요.
어...
야, 이거 똑같은 거네.
예? <laughs> 저기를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저기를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저기도.
이거 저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? 어? 어?
오?
나 그거 없는데?
나도 별로 몇 개 없었어.
그거 없는데? 어? 나중에 또 나오는 신고해줘요? 신고? 어?
어, 이것도 이뻐.
이거 없는데? 이거 없는데?
이것도 이뻐.
있나? 알고 보면 있고 막. 하나 딱 있다. 하나 나왔어. 아, 나누는구나.
네. 이렇게 세 가지. 이렇게.
셋.
이렇게. 이렇게.
응, 다섯 개, 한 개, 두 개 나온겨?
뭐, 그 정도 나온 거지. 지금 몇 개 깐 거야?
오. 이거 한, 둘, 셋. 여덟 개.
여덟 개.
여덟 개에서 그렇게 나.
다섯 개, 하나, 두 개.
어, 어, 와. 다들 걱정이 많았나 봐.
응.
나 그때 <laughs> 내가, 하- 내가 그때 확인하는 순간이 그거잖아. 내 앞에 정국이가 있, 있는 타이밍이었잖아.
음.
그래가지고 바로, 그러니까 나 그,
아니, 한동안 말씀이 없으신 거예요.
응, 전국에 가야 되니까, 니는.
정국이 봐야 되니까 내가 막, 어,
아니, 그 생각은 못하고, 난 속으로 밖에 가지고 다 돌아보고 계시나 왜 말이 없지?
그게 아니라.
어, 교수님 어떻게 되냐고 다 물어봤어.
근데 다들 계속, 계속 물어보면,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죽겠는데.
아무도 몰라.
어떻게 또, 그, 언박싱 하고 싶으면 <laughs> 말해.
어, 십이월 이일날 또 할까?
또 있어요?
또 할까?
해요.
재밌다.
이거 아직, 어.
그치?
어차피 하고 여, 여기 두거나 아니면 다른, 어, 어.
한 번 주면 안 돼요?
택배로 보내야 되지 않아, 그거?
응. 어차피 제가 한 번 또 갈 거니까.
아니, 근데 무겁잖아.
어, 그래도 되고.
그게, 근데, 잠깐만. 이거 왜 하나 남지? 어? 왜? 잠깐만.
종이가 하나 없는 거 아니야?
어, 여기 있다. 어, 아니야. 얘가 하나가 남아. 왜 그렇지?
그러나.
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여기 하나 있는 거 아니야?
응, 여기에 있다.
어딘가에? 세트, 세트 주세요.
일단 이렇게 넣어봐. 하나만 넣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.
엽서가 없어?
음, 엽서도 모자라고 해서.
내가 여기서 가져갔어.
어, 좀 모자란 게 있어가지고. 나 약간 탕탕 소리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.
안 들어간 게 있어?
아, 제일 처음에 거 안 들어간 거 있다. 그건가 봐.
응? 다시 뿌려야 돼.
왜?
이거 안 들어간 게 있어.
미안해, 제가 잘못한 거.
이거 이쁘지 않아? 난 이거 이쁘던데.
응.
진짜 이거 이거 제일 예쁜 것 같아.
어.
난 이,
화이트가 다 예쁜 것 같아. 나 이것도 예쁘거든.
어, 난 이,
어, 아, 이거, 이거 찾, 이거, 이거 찾았어.
응.
바다님.
아,
화이트가, 화이트가, 예- 화이트가 난 다 예쁜 것 같아, 컨셉이.
바다님 이거 찾으.
Solid인가?
어, solid 버전이 좀 이쁘긴 해.
Solid. 응.
이 착장도 너무 예뻐.
어,
나 이, 이거, 이거.
그 위버스 앨범 중에서 그 포토카드, 에, 그 포, 포스트카드, 어, 엽서 카드.
엽서?
그것도 이 착장이 이뻐.
지금 두 개밖에, 똑같은 거 두 개밖에 없어. 어, 그만, 그만 꾸겨봐야.
여보.
그래, 너 혼나.
나, 어, 딴 거다.
응.
구겼어, 안 구겼어?
어, 다른 분들 주, 줄일 건데 얼마나 마음 아프겠어.
아, 아, 안 구겼어요, 안 구겼어.
쪼꼬가 꾸겼어.
<laughs>
써놔, 써놔.
어.
이거 하나밖에 없나 봐.
나 이거 없는데.
이거 가져가, 그러면.
응. 난 뭐가 있지? 이따 봐야지.
그 빨리 도감 보면서 없는 거 빨리 여기서 챙겨가. 이렇게 되면 이거 어떻게 돼?
하나, 하나. 이거 하나 더. 응. 음, 이걸 안 하면.
이렇게 나왔네. 하나, 둘, 셋.
이거 진짜 귀하네.
어. 셋, 넷, 하나 나왔네.
이거는 넷 하나.
어.
쪼꼬가 꾸민 거 내가 가져갈게.
엽서.
얼른 챙겨.
난 이거 너무, 이거 이쁘던데.
그러니까 이거 세트.
어, 이거, 이거 이뻐.
눈빛이 미쳤다니까.
한 번에.
칼 까줘?
아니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어.
말하지 말래. 내일은 뭐
쿠팡에서 산 거.
그래서 만 칠천 원에 팔대요?
근데 나도 집에 와 있더라고. 왜 아무도 안 보내?
이거.
어제 바빴으니까 나 머리하고 막 이래저래 막 정국이 만날 준비하느라고.
나도 회사에서 신으려고.
뭐 시켰거든. 쿠팡은 집으로 배송되거든요. 위버스는 무조건 회사, 쿠팡은 집.
저 이거 얼마야? 귀여워. 아, 귀여워. 저기구나.
펑키하긴 한데. <laughs> Solid 버전이 좋아.
아니, 나 나중에 나중에.
솔리드가 제일 예쁜 것 같아.
응.
정국이,
어, 나 이것도 없는데?
그러니까 이 버전, 나는 이 버전에서 이게 어,
그나마.
응, 나 이거 좋아.
제가 좋아하는 거야.
또
또 나왔어, 또 나왔어. 그러면 멤버십 애들이 산책처럼 들어가나?
음.
아니겠지?
본인 확인하는 시간이고 시간이잖아요.
아, 아씨, 순간 그,
울컥할 뻔했지?
응.